당신의 서프버니 실력은? 오, 로리의 하루님이 또 맵을 만들었네. 숨바꼭질 어몽어스. 어? 숨바꼭질 어몽어스? 오랜만에 숨바꼭질 한번 해볼까? 어몽어스. 아, 숨바꼭질을 어몽어스로 한다. 이거 재밌을까? 아, 나 숨꼭 안 한지가 진짜 한 몇 달 된 것 같아, 몇 달. 와, 이 부금 개오랜만이다.
그쪽은 그쪽 마음대로 하십시오.
술래가 정해집니다. 5,
방풀하지 말자.
3, 2, 1.
방풀하지 맙시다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오. 불? 아, 씨발, 이게 우주선 맵인데 이게 나오면 잣되는 거 아니야. 아, 나 잘못했다.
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.
벤트 탈까?
넌 못 지나간다.
야, 슈땡 벤트 다 막아.
10초 후에 시작합니다.
사물이 많이 적은데 이거?
A few moments later.
개새끼야! <laughs> 씨발. 아, 뭐야. 3, 2, 1.
3, 2, 술래가 되었습니다.
뒤졌어.
시작 전까지 맵에 배치된 장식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세요.
니네 뒤졌어 이제. 너넨 이제 뒤졌어 이제. 내가 술래야. 나 다 볼 거야. 도자기 이거. 오케이. 사물에다가 책에다가 드럼통. 오케이. 너네 이제 딱 걸렸어. 일로와.
게임 시작.
자, 여기. 뭐야 이거? 뭐야 이 새끼 이거? <laughs> 뭐 이상한 게 있어. 지게차가 거기 왜 들어와 있어? 어? 지게차가 거기 왜 들어와 있어? 이거 때려봐.
버닝 타임.
아, 됐다.
술래 팀
그렇지! 오징어씨! <laughs> 오징어씨!
9, 9.
일전에 투망촌 출신입니다.
술래가 정해집니다.
오징어씨, 뭐 하는 거야? 어?
5, 4, 3, 2, 1.
그래갖고 되겠어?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야, 내가 그래도 술래는 잘해.
10초 후에 시작합니다. 5, 4, 3, 2, 1.
씨발.
게임 시작.
야, 내가 봤을 땐 저게 최선책이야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제발. 오, 깃발. 씨발. <laughs> 야, 있자. 야, 깃발.
따봉.
깃발 답이다. 깃발이 답이야. <laughs> 아, 씨.
사물을 선택하세요.
야, 씨발.
짜잔.
야, 전쟁하러 갈 사람. 안 되겠다, 씨발. 야, 스타크래프트 할래? 스타크래프트?
스스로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.
야, 헬기 없어. <laughs> 야, 이거 괜찮지 않아, 이거?
10초 후에 시작합니다.
야, 여기 딱 주차하면 돼. 야, 여기 딱 주차하면 되네.
4, 3.
야, 이거 내가 봐도 너무 이게 딱 그냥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정비고인데? 지게차가 거기 왜 들어가 있어? 정말 감쪽 같아. 이거 누가 봐도 원래 여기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겠어. 누가 봐도 원래 여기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. 야! 아이,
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.